우리는 한나란 여인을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한나는 성경에 자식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하여 자식을 갖게 되는 여인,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한나라는 여인은 그저 보통 여인들처럼 자식이 없으니까 외롭고 여자로서의 어떤 구실을 못하기 때문에 부끄럽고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 자기의 팔자, 자식 없는 팔자, 자기 말고 자기 남편의 또 다른 아내 브닌나로부터 업신여김을 받고 멸시를 받는 그 처지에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그 열악한 환경과 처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던 그런 여인으로 여러분들이 말씀을 받고 그렇게 한나란 여인을 평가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잘 봐야 됩니다. 성경을 조금 잘못 보면 성경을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냥 지혜 영감 없이 넘어가다 보면 우리는 그저 세상 보통 여인들 중에 한 사람, 단지 자식이 없던 여인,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자식을 구했던 여인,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한나에게 자식을 주신 그 정도로만 여러분이 알고 있고 믿고 있으면 여러분은 성경에 큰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의 말씀을 잘 보시면 한나는 그 정도 여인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 한나는 어떤 여인이었느냐? 남편이 있었습니다. 엘가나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말고 엘가나는 또 다른 아내 브닌나라는 아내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엘가나는 여자가 아니 아내가 둘이었습니다. 두 아내를 두고 있는 엘가나. 그러다 보니까 남편의 사랑이 반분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 엘가나는 자식이 있었던 브닌나보다 자식이 없었던 한나를 더 사랑했습니다. 불쌍해서 사랑했는지 아니면 자기가 원래 사랑했던 여인이 한나였는지 그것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나를 더욱더 사랑했더라 성경의 말씀은 기록합니다. 우리 일 장 사 절 오 절 자, 우리 합독하십니다. 시작, 시작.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 아내 브닌나와 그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로 성태치 못하게 하시니. 아멘. 제사 드리고 난 뒤에 제물의 분깃을 바로 브닌나와 그 자식들에게도 주었지만 한나에게는 어, 얼마를 더 줬다? 갑절을 주었다. 갑절을. 이유는 그를 사랑했다. 한나라는 여인을 남편 엘가나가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브닌나가 계속해서 한나를 충동질합니다. 한나를 괴롭힙니다. 한나에게 한나에게 자식이 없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한나를 격동시킵니다. 그런 한나에게 엘가나 남편은 위로를 합니다. 열아들 부럽지 않게 남편인 내가 그대에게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뭘 그렇게 고민이 많고 괴로움이 많습니까? 나를 통해서 위로 받으십시오 라고 말하죠. 우리 팔 절 말씀 시작. 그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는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뇨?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뇨. 자, 그러면 남편 사랑을 이렇게 지극히 받았던 한나였는데 왜 한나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왜 날마다 울면서 괴로운 삶을 살아야 했습니까? 이제 한나가 하나님 앞에 자기 심경을 토로하면서 이제 거기에서 한나가 무엇이 부족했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 한나가 그렇게 괴로움을 갖고 살았는가? 그것을 이제 말씀을 이제 보면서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우리 구 절로, 우리 구 절로, 예, 자, 우리 십팔 절까지 합독하십니다. 시작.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그 의자에 앉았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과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생각하시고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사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동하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한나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동됨이 많음을 인함이니이다. 엘리가 대답하여 가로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길 원하노라. 가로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사시는 수색이 없으니라. 아멘.
한나는 괴로워서 여호와께 자기 마음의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한나는 바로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합니다. 자식이 없어서 괴로웠다면 하나님 내게 자식을 주십시오. 저 여자, 저 꼴을 좀 보십시오. 하나님, 내가 얼마나 불쌍하게 지금 살고 있습니까? 나는 남편 사랑으로 부족합니다. 나는 여자로서, 여인으로서 당연히 여자 구실을 해야 됩니다. 나는 자식을 갖기 원합니다. 내 사랑하는 남편의 자식을 갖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내게 자식을 꼭 주십시오, 하나님. 이 기도 내용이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기도 내용을 좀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 심경을 고백한 기도 내용을 보라는 겁니다. 남편에게도 고백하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는데 무엇이라고 했느냐? 내 원통한 마음, 내 괴로운 마음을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게 아들을 주시면 나는 그 아들을 머리에 삭도도 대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리겠나이다. 하나님 앞에 한나는 무엇인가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것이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이 무엇일까요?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 사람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부림을 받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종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명하고 똑똑한 어머니들, 믿는 여자들 중에서 가장 현명하고 똑똑한 지혜 있는 여자들은 자기 자식이 있으면 그 자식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나는 자식이 없는데도 자식을 달라고 하지 않고 자식을 주시면 바로 드리겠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즉 자기 뱃속에서 낳은 자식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하나님의 사역에 온전히 사용받을 그런 주의 종으로 한나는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자식이 없습니다. 분인한, 브닌나는 자식이 있는데 어? 드릴 것이 없다는 겁니다. 어? 예물을 드려본들 하나님이 그 예물 기뻐 받으시겠냐고요. 가장 소중한 예물은 무엇이냐면 내 자손, 내 자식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광야학교 성도님들한테는 저는 여러분들의 자식을 아끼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그러면 그 자식이 가장 축복을 받고 또한 그 자식이 결단코 부모에게 불효를 하는 자식은 나오지 않습니다.
한나는 마음에 항상 그런 안타까운 마음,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고 싶었지만 드릴 수 없는 자기의 인생을 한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엘가나, 남편 엘가나는 왜 한나가 마음이 괴롭고 슬픈지 그저 인간적으로밖에 생각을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의 다른 아내는 자식이 있는데 한나는 자식이 없어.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는데도 자식이 없으니까 한나는 저렇게 괴롭구나. 그래서 마음이 슬펐어. 그래서 물도 마시지 않고 밥도 제대로 먹지 않는구나. 그렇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나는 그 마음속에, 그 심중에 엄청난 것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것. 그러니 내가 여자라 그래서, 여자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여자인데 하나님 앞에 얼마나 사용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성경에 여인네들이 오히려 남자들보다 더 아름답게 사용받았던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 받아서 알고 있죠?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따라왔던 여인네들, 예루살렘에서 올라왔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마지막 임종을 지켜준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첫째 부활을, 첫 번째 부활하신 그 모습을 가장 먼저 봤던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그 여인들은 항상 주님을 그렇게 간절히 사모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는 남자이니까 크게 쓰임받을 수 있고 여자이니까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성경에는, 말씀에는 남자도 없고 여자도 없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우리 육체 몸으로, 바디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은 우리 영혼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받는데 무슨 남자만 성령 받고 여자는 성령 안 받습니까? 아니요. 말세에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직분에 있어서만큼은 가르치는 자의 직분을 가급적이면 여자들이 하지 말라는 것이지. 여인들이 정말로 마음의 심중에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던 여인들이 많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성경의 역사에 가장 획기적인 그 획을 그을 수 있었던 것, 거기에 여인네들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자, 한나가 이런 여인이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꼭 깨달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한나는 하나님 앞에 가장 소중하고 존귀한 것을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 그 마음이 간절했던 여인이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를 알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성퇴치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셨다는 겁니다. 서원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나서 바로 라마에 가서 자기 남편 엘가나와 동침해서 사무엘을 잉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약속한 대로 그대로 사무엘을 드립니다. 그리고 매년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예봇을 지어 입혀가지고 사무엘에게 입힙니다. 그리고 나서 한나가 하나님, 내가 이제 자식을 드렸죠. 하나님 앞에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하고 이제 평생 함께할 어? 그런 자식도 나한테 좀 허락하십시오. 이 성경에 어디 나와 있습니까? 계속 읽어보세요. 안 나와요. 매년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그 하는, 그 기도하는 모습을 엘리 제사장이 참 귀하게 여겨서 엘가나와 그 한나를 축복 기도해가지고, 그래, 너희들의 그 성심과 너희들의 그 열정, 너희들의 그 진심, 진정을 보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축복하사 너희들에게 다른 세 아들과 두 딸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엘리가 축복 기도를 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얼마나 형편없는 주의 종입니까? 그렇지만 형편없는 주의 종이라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주의 종이면 그 주의 종을 통해서, 그 영권을 통해서 하나님을 축복하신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위임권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위임권이라는 게 그렇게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순종만 갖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거기까지밖에 이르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냐? 그 다음 단계는 복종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아멘. 복종이 뭐냐? 내 기분 참 상합니다. 내 감정 정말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 뭐예요? 아, 저분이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이구나. 그래, 내가 보기엔 저분이 별로이지만, 응? 엘리 제사장처럼 그래도 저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지금 치리하시고 저분을 통해서 나를 축복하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냥 믿고 받아들이고 복종만 하면 그때부터 뭐예요? 이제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신다는 겁니다. 여기 지금 한나가 지금 엘리 제사장에 대해서 아유, 자기 자식이나 간수 잘하지. 자기 자식 지금 어떤 어디 한나가 지금 엘리에 대해서 불 아니 한나는 지금 엘리 제사장에 대해서 눈이 없습니까? 귀가 없습니까? 못 들었겠어요? 못 봤겠어요? 어? 그런데도 어디 주의 종 어? 지금 엘리에 대해서 한나가 폄하하는 그런 발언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뭐라 그랬어요? 오직하면 세상에 먹고 마시지도 못해가지고 너무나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도 기운이 없어가지고 그냥 입만 그냥 막 열고 있는데 세상에 포도주를 왕창 먹어가지고 취해가지고 세상에 입을 못 벌리는 줄 알고 이 착각하는 이 어리석은 주의 종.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을 뭐라고 합니까? 한나는. 자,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한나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여 그렇지 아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뭐라 그랬어요? 주여 그렇지 아니하이다. 주여, 주여. 성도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기름 부어 세우신 주의 종을 주여로 부를 수 있는 수준 되면 그 여자는 축복받은 여자예요. 그 성도는 축복을 받습니다. 물론 주님과 주의 종은 격이 다르죠. 허나 주님을 그렇게 섬기듯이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택하신 주의 종을 갖다가 주여라고 정말로 내가 섬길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저를 그렇게 숭배하라는 게 아니시죠. 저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는데 방법은 무엇이냐? 누구를 통하느냐? 주의 종을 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는 그런 엘리 제사장, 참 지혜도 없고 영감도 없는 그런 엘리 제사장을 바로 그냥 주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주여 그렇지 아니합니다. 사실을 말하고 있지만 표현을 뭐예요? 주여라고 부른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이 부르신 아브람을 사라는 뭐라고 불렀어요? 주여라고 불렀습니다. 주여. 그러니까 그 권위를, 그 권위 앞에 주여라는 호칭을 쓰는 겁니다. 그 사람의 인간 됨됨이를 보고서 주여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그 권위, 그 권위 그 앞에 주여를 붙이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광야교회 성도님들, 정말로 이제 복을 받는 자들, 이스라엘처럼 복받은 자들이 돼야 되는데 복받은 자들이 되려면 한나 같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나 같은. 자기 앞에서 자라나는 자식들이 있지만 이 사무엘이라는 자식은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소원해서 드리기로 작정한 자식이었기 때문에 덤으로 딸려온 자식이 아니고 그 자식이었기 때문에 뭐예요? 사무엘은 어디서 자랐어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랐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안전합니까? 응? 하나님 앞에서 자라니. 자기 눈앞에서 자라는 것과 하나님 앞에서 자라는 게 얼마나 다른 것이. 네. 하나님 앞에서 자라는 그런, 응? 그런 자식을 한나는 얼마나 사랑했을까요?
나중에 주신 자식 세 아들과 두 딸을 위해서 한나가 뭘 지어 입혔다는 얘기가 있습니까? 오직 누구를 위해서 옷을 지어 입혔어요? 자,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사무엘이 어렸을 때 세마포 예배 옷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그 어미가 매년제를 드리러 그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 그에게 주었더니. 아멘, 아멘. 응? 그렇게도 사무엘을 챙깁니다. 그렇게도. 왜? 하나님 앞에 드린 자식이니까. 응? 세 아들 두 딸은 물론 뭐 관심이 없었겠어요. 그러나 사무엘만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았고 하나님 앞에 사무엘은 어렸을 적부터 성전에서 자라면서 누구를 섬겼더라? 자기를 낳아주신 부모님 엘가나와 한나를 섬겼더라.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 누구를 섬겼더라? 하나님을 섬겼더라. 왜? 하나님께 드린 자식이다 보니까. 내 자식 중에 정말로 그런 자식이 나오는 거 얼마나 대단한 축복입니까? 어? 얼마나? 나는 내 자식들이 나를 섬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똑 부러지게 제대로 섬길 수만 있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해하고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그렇게만 자라준다면 저는 더 말할 나위 없습니다. 그것이 다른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저에게 본받을 것은 딱 한 가지, 그 정신을 본받으라는 겁니다. 어? 뇌 구조가 저나 여러분이나 뭘 별로 다를 게 뭐 있어요? 어? 주를 믿고 섬기는 것 똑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단 한 가지, 저는 골수에 아주 파, 사무쳤습니다. 확실하게 음, 모든 기준이고 뭐고 저는 하나님 만나면서 다 폐했습니다. 세상적인 인간적인 것 모든 것 다 폐했어요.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한나의 신앙은 무엇 때문에 괴로웠느냐? 하나님 앞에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릴 것이 없어서 괴로워했고 슬퍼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서원 기도를 통해서 그녀는 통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내가 무엇 때문에 괴로워하는지. 그러니까 하나님, 나한테도 내 몸을 통해서 한번 그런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정말로 하나님의 종, 그 종을 내가 갖기 원합니다. 내가 낳자마자 드릴 터니까 하나님 내게 주십시오.
한나는 그것을 기도했고 그 기도 응답 받자마자 두 말 없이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두 말 없이. 그리고 자기 아들 사무엘을 위해서 그녀는 하나님 앞에 매년제를 빠짐없이 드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식 만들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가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고 싶어서 한나라는 여인은 그 이전에 그렇게도 괴로워했고 슬퍼했던 겁니다. 무엇 때문에 여러분 괴로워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슬퍼하십니까? 내 자식이 속을 썩여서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응? 하나님 앞에 내 자식을 드리고 싶은데 이 자식들이 말을 들어먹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슬퍼하는 것은 백 점 만점에 만점. 응? 드리고 싶은데 말들을 안 들어. 세상에는 행실이 옳지 못한 애들이 불량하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불량아가 누구냐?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불량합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 제사장, 자기 아버지가 엘리 제사장이에요. 그 제사장의 자식들이라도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불량하라 그래요. 불량아. 하나님 앞에 불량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의 자식이 하나님 앞에 불량아가 된다는 거, 이거는 얼마나 끔찍한 저주입니까? 그것만큼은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그것만큼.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애통하면서 하나님, 내 자식을 바꿔놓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다 드리겠나이다. 그리고 난 다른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의 종 사역자들로 내 자식들을 그렇게 한번 사용해 주세요. 난 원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 기도를 한나와 같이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답답하고 괴로워하는 그 애통하는 심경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